비밀의 여자 백이회 라는 드라마가 남연석이 주애라에게 부상을 입어 쓰러지는 충격적인 마지막 장면으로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주애라와 함께 위험한 상황에 놓여 사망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지만 최종화에서 또 다른 전환점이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남연석과 주애라의 충격적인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즐겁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연석은 과감하게도 주애라를 향해 달려들었지만 그의 선택은 가슴에 가위를 받는다는 불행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무모한 돌진은 그에게 엄청난 손상을 가져왔습니다. 반면 주애라 역시 돌을 휘두르는 남연석에게 머리를 맞아 쓰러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둘 다 사망하게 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정겨울이 긴급 전화를 걸어 두 사람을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주애라는 이상적으로 남연석을 죽이고 자신도 죽으려 했지만 정겨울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불행한 오해로 인해 일어난 참혹한 사건들에도 불구하고 주애라는 그녀의 유일한 친언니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정겨울은 두 사람을 병원으로 옮겨 그들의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후의 상황은 서로 달랐습니다. 남연석은 배를 찔린 후 수술을 받았지만 빠른 회복력으로 인해 의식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반면 주애라는 머리를 다치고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주애라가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자 정겨울의 마음은 더욱 조급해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남연석은 재판에 처해져 죄를 자백했지만 그는 끝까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모습은 법정에서도 볼 수 있었고 결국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남연석은 후송차에서의 사고를 이용해 탈옥에 성공하고 복수심에 불타며 정겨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정겨울에게 복수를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밀에 가득 찬 여자인 백이회가 남연석과 주애라의 끔찍한 엔딩을 감독하는 씬으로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둘 다 사망으로 끝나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던 둘의 운명은 마지막 회에서의 놀라운 반전으로 다시금 관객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을 통해 남연석과 주애라의 충격적인 결말에 대해 알아보면서 흥미진진한 재미를 느껴보세요. 남연석이 주애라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위협적인 분위기에 몸을 내던지며 그녀의 가위에 찔리는 모습은 믿기 어려울 만큼 강렬했습니다. 그의 끝은 우연스럽게도 정원 가위, 그 뾰족하고 날카로운 끝으로 인해 정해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주애라 역시 남연석이 내미는 바위에 머리를 맞고 쓰러졌습니다. 뒤통수에 차가운 돌이 닿은 순간 주애라의 머리에서는 붉은 피가 흐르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두 사람 모두 목숨을 잃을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편의 예고에서 둘이 그렇게 쉽게 사망하는 것이 아닐 것으로 보였습니다. 정겨울의 신속한 일일구 신고로 인해 둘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주애라가 정겨울의 전화를 막으려 했지만 정겨울은 자신의 여동생을 그렇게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정겨울은 주애라와 남연석을 병원으로 옮겨 그들이 다시 한번 생명의 기회를 얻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주애라는 여전히 의식을 잃은 채로 시간이 흐르고 있었고, 이는 정겨울을 괴롭게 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주애라가 깨어나지 않는다면 그녀가 감당할 수 없는 후회가 찾아올 것이라는 두려움이 일었습니다. 한편 남연석은 재판을 받게 되었으며 그는 남연석의 진실을 밝혀낸 사람, 즉 정겨울을 상대로 복수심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남연석의 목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를 막은 이는 다름 아닌 주애라였습니다. 주애라는 말도 안 되는 기적처럼 의식을 되찾았고 정겨울을 위협하는 남연석을 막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주애라는 마지막 순간에도 정겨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희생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은 정겨울을 깊은 슬픔에 빠뜨렸습니다. 그녀가 병원으로 옮겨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주애라는 이런 상황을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정겨울이 사실 그녀의 친언니 오세린의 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녀는 오세린의 언니인 자신이 이런 고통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지르더라도 그녀의 잘못을 잊어버릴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생각에 그녀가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여 정겨울을 구함으로써 그녀가 지금까지 저지른 모든 잘못을 보상하는 것이었습니다. 주애라는 마지막 순간에 자신이 정겨울의 품에서 마지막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고 정겨울은 그동안 자신이 증오하고 복수하려고 했던 사람인 주애라를 보며 눈물을 흘릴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 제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사건이 펼쳐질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지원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